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시로입니다. 이번에 드디어 자넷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는데요. 1스파는 부시가 많은 맵에서 쓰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, 2스파는 공격 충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어디서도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는 운이 좋게도 이렇게 상점에 등장을 해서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역시 저처럼 착하게 사는 사람은 운이 잘 따라온다니까요. <laughs> 뭐 아무튼 오케이, 구입 완료했고, 점수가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오늘은 혼자 쓰는 게 아니라 팀키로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로 바꿔주고요. 오늘의 모드 브롤볼 오프사이드에서 달려보도록 할게요. 까가! 자, 좋습니다. 과연 신규 스타파워의 능력이 얼마나 또 좋을지 한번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점수대가 높다 보니까 좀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이거 모으는 속도가 확실히 빠른데요? 아니, 약간 1스파 들었을 때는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면은, 야, 이거는 좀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천천히 기다리고 왔다리 때리고 좋아요. 이거는 그냥 제가 올라가서 그냥 때려야 될 것 같은데? 그지? 또 때렸죠? 또 때렸죠? 또 때렸죠? 날라가죠? 이러면은 중중중중중. 도망가야지 이제는. <laughs> 그쪽 조심하고, 제가 패스 한번 주고 골 들어가나 이거? 얘는 일단 잡았어. 기다리고. 그렇지. 얘 또 때려주고. 나이스, 좋습니다. 아, 여기서 셸리가 또 나쁘지 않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, 야, 뭐 이거 뭐 게임이 왜 이렇게 빨리 끝나는지 모르겠네. 일단 상대 조합으로 봤을 때 뭐 우리가 충분히 할만하죠. 항상 하던 것처럼 이쪽 벽에다가 이 베이스 하나 깔아주고 천천히 이렇게 차징하면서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올라가자. 이거 천천히 한 대 때려주고. 그렇지. 이거 때려주면 좋죠. 이거 올라가자. 이거는 때리고 때리고 좋습니다. 이거는 한 대 톡 때리면은 바로 골 나오죠. 야, 확실히 이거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어우, 좀 편안한 느낌이 좀 굉장히 마음에 드네. 솔직히 뭐 이 정도 부시 정도면은 굳이 1스파가 아니어도 상관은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1스파가 생각보다 좀 쓸데가 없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, 죽을 뻔했다. 굉장히 좀 쓸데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기다렸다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이거는 그냥 패스 주면 될 것 같은데? 골 나오나 이거? <laughs> 잘 가시고. 안 죽었네. 기다리고. 이거는 같이 때려주면 되죠? 때려주고. 그렇지. 이것도 뭐 때려주고 때려주고 뺑글뺑글 뺑글뺑글 공슈 때리고 때리고 하면은 바로 뭐 게임 끝나죠? 좋습니다. 서지 콜레트의 크로우니까 이거 우리 조합이면은 충분히 할만하다. 이거는 일단 깔아놓고 기다려 기다려. 이걸로 충분히 압박하면서 밀고 들어가면 되거든요. 그러면서 서지 궁극기는 안 쳐주면 됩니다. 와, 잠깐만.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? 응, 잘가. 잘 가시고 잘 가시고. 여기 오겠지 오겠지. 알고 있거든. 한 대 턱스 좋았고. 응, 안 맞아. 이러면 어떻게 하냐. 날라가.
<laughs> 이런 식으로 요요요요요요 톡 톡 이렇게 잡아주고 패스 잡은 다음에 아, 내가 넣어버리는 거지. 자, 좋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골 넣었고요. 서지가 뭐 그렇게 궁극기를 많이 못 채워서 지금 상황이면은 뭐 아예 나쁘진 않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저렇게 나오면 좀 약간 짜증나는데 이거. 잠깐만요. 너무 무서운데 이거. 잠깐만요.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이거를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네. 야, 잠깐만. 일단은 약간 위기가 또 찾아왔거든요. 이거 설치해주고 이거는 한번 날아가자. 날아가서 그냥 진영 그냥 붕괴시켜버리지. 그치? 이거 때려주고 때려주고, 그치? 때려주고 다 긁어버려 그냥. 기다려 기다려. 때려주고 때려주고 몸 다 됐거든요 이거. 그렇지. 아, 점프를 뛰다니. 호호, 모티스. 아, 이거 모티스 또 제가 괴롭혀줘야겠네. 안되겠다 이것도. 모티스 아무것도 못하게 괴롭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천천히 이런 식으로 진입할게요 이거. 지금 위치가 제대로 안 보고 오겠다 이거. 이거 어디다 칼질하니 이거? 도와주고 싶은데 안돼. 아, 못 부숴. 일단 <laughs> 막았다. 야, 이거 부서졌으면은 굉장히 슬펐을 것 같은데. 위치를 그렇게 잡아? 그럼 맞아야지 그럼 뭐. 맞아. 맞아. 좋고요. 여기다 설치. 맞아. 기다려. 맞아. 안돼! 막았다! <laughs> 나이스. 와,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슈퍼 세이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야, 내 거 부술려고 아주 그냥 너무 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. 진영 붕괴 바로 들어갈게요 이거. 동동. 야, 도망오길 잘했죠 이거. 잠깐만, 이거 잡아주고. 야, 뒤로 진짜 돌아오길 잘했다 이거는. 제가 <laughs> 야, 나 너무 놀랐잖아 이거. 이거 너무 아프고 이거 넣을 수 있나? 아, 너무 아깝고. 아, 야, 왜 또 때려 그래? 때렸고 이거는 때려줘야지 또. 둥둥. 이거지. 이게 바로 아, 진짜 자넷이거든. 오, 진짜. 야, 이스파의 성능 확실합니다 여러분들. 부시가 좀 별로 없거나 아예 없거나 좀 부시가 좀 애매하게 있다 그러면은 아, 그냥 이스파 드세요. 이스파가 훨씬 좋구만 이거. 차징 속도가 답답하지 않아서 좋습니다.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이거는. 그렇지. 부쉈죠 이거. 천천히 이거 때려주고 때려주고. 너무 아프고 너무 아프고. 위기가 찾아왔나 이거? 잠깐만요. 막을 수 있나? 막을 수 있나? 제발 나 태어날 때까지만. 아우 진짜. 아, 이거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이거. 자, 일단은 기다려봐. 천천히. 급할수록 천천히 하라 그랬습니다. 아, 이거 레온 공기 찼는데? 부서지나? 나이스. 어쩌? 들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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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지. <laughs> 아랫다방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. 기다려 기다려. 쏘? 쏘? 때리고 궁극기 쓰고 바이런 괴롭혀. 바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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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런. 도망가고 이제. 그렇지, 천천히 쪼면 됩니다 이거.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. 기다려. 잠깐만. 안돼, 일로와. 잡았는데 내려줘. 아, 이거는 약간 아쉽네. 그냥 여기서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아까운 거 아니냐고 이거. 자, 일단 피 좀 채우고요. 피 관리가 돼야 일단은 뭐 싸우든지 말든지 하니까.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렇지. 기다리고. 너무 무섭고. 야, 얘는 왜 이렇게 무섭게 다가오는 거야 이거. 아직 뭐 남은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급할 건 없기는 한데 최대한 그래도 동점골을 만드는 게 좋기는 합니다. 일단 한 대 맞춰놨고. 어우, 잘 맞추는데? 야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진짜 위기가 찾아온 것 같은 느낌? 한 대 때렸고. 그렇지, 좋아요. 잡히면 안 되는데? 얘는 잡아야지. 잡았다. 아, 저기 안 되고 이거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 아우, 진짜 맞췄어, 맞췄어, 맞췄어. 와, 일단 잘 버텨주고 있긴 하거든요. 한 대 톡스 좋고 들어가자 그냥. 못 채우게, 못 채우게, 그냥 못 채우게, 못 채우게. 오, 패스 받으면은 그렇지. 와, 일단은 <laughs> 패스가 환상적이었다. 아, 좋아요 이거 진짜로. 일단 여기까지 쫓아왔거든요 이거. 긴장되게 만드네. 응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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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잠깐만. 아, 이거 또 부쉈네 이거. 아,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. 골 나올 것 같은데? 들어가야지 이거는. 안 될 것 같다 이거는. 그렇지. 이거는 한번 참아야 될 것 같은 느낌? 공슛 보여주나? 까비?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공 잡아야지 이거는. 공, 공. 그렇지. 공슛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공슛 왜 안 나가. 아, 진짜. 아, 이거 공슛 눌렀는데. 아, 이것 좀 억울합니다. 왜 공슛이 안 나갔을까요? <laughs> 나도 먹고 싶구만 진짜로. 아, 이거 좀 위기가 찾아왔어요 지금. 셸리가 이 상황이면 굉장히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, 아, 이거 내가 좀 사거리가 제일 기니까 좀 힘을 내줘야 되긴 한데 나도 바이런보다 짧단 말이야. 아, 아파. 안 되겠다. 들어가야겠다 그냥. 숭숭숭숭. 그렇지, 그렇지. 이 정도 진영 파괴 많이 해줬다 진짜로. 이거 맞춰주고, 맞춰줘, 맞춰줘, 맞춰줘. 그렇지. 다시 한번 들어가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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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그렇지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아, 이걸 이겼네. 오, 탱탱한 조합 나왔고요. 이러면은 뭐 내가 비라든가 그런 애들을 좀 잘 봐주면은 게임이 굉장히 편할 수가 있다. 기다리고. 아, 부시지 마라 진짜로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돼지야, 뒤로 가. 그렇지. 쭉쭉쭉쭉쭉쭉쭉쭉 다 긁어, 다 긁어, 다 긁어. <laughs> 요런 느낌 퍼포먼스. <laughs> 아, 궁극기 없어도 뭐 그냥 이겨버릴 수 있거든.
This is your pilot speaking.
아, 좋습니다. 이럴 때 이모티콘 이쁜 거 딱 한번 샤샥 한번 해주고 올라가 올라. 아, 에모 뺏겼는데? 아, 잠깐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기다려. 어? 이거 왜 또 골 나오겠는데? 뭐야 이거? 앞에 긁어주고. 아, 이거 내가 앞에를 좀 더 빨리 긁어줬으면 골이 나왔을 텐데 이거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네요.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뭐 우리 팀이 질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 하나 더 안전하게 깔아주고 기다려. 엘프리모 궁 한 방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때리고. 응, 절대 안돼. <laughs> 야, 그거 누가 맞아주냐? 예, 날아가면서 바로 게임 끝나버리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자넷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오자마자 리뷰를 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렸고, 낮은 점수대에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1100점대, 1000점대 경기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성능만큼은 확실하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시가 뭐 그렇게 중요한 맵이 아니라면은 1스파보다는 2스파를 사용해서 공격에 좀 더 집중하는 방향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